타 업체에서 아이폰 수리 교육을 다 받은 남자분이 있었습니다. 공장형으로 찍어내는 교육이고 단체로 받는 교육이며 현장이 아니라 실습장에서 교육을 하기 때문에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없어서 실무 경험과 창업할 위치나 상권 분석 등 도움받고 싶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부천의 아이폰 수리점을 창업하게 된 이유에 대한 영상과 부동산 사장님이 절대 안 알려주는 임대료 낮추는 법 영상까지 보셨다고 하시더라고요. 적극적이고 태도가 좋은 분이라면 정말 제가 아는 모든 걸 다 드릴 생각이 있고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본인 스스로 손재주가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여러 휴대폰을 뜯어서 고쳐보기도 했고 니콘이나 캐논 브랜드의 디에스엘알 카메라도 수리해 보셨다고 합니다. 기대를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바로 창업을 해서 매출이 잘 나오는 성공 사례를 만들고 싶은 욕심이 있는데 어쩌면 이분이 이런 제 소원을 들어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까지 했습니다. 너무너무 기대했던 이 사십 대 남자 교육생분 지금 포기하셨습니다. 폐쇄형으로 운영하고 있는 국내 부품 공급 업체까지 다 소개해 드렸는데 갑자기 다음날 나머지 일주일 교육 비용을 환불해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. 그렇게 삼 주가 지나고 다시 연락이 왔는데 매장을 오픈할 건데 저희 수리마블 상호를 사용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런 사람이 수리점을 차리면 손님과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조금도 손해보지 않으려고 어떻게든 다 손님 탓으로 몰고 가면서 이슈거리를 만들며 그렇게 폐업하는 수순을 밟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저희 수리마블 상호는 사용하시면 안 된다고 단호하게 거절했습니다. 참고로 수리마블 상호는 현재 상표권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맹점이 아니고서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런데 반대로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다섯 살, 여덟 살 아들 두 명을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자 교육생분이 이렇게 열심히 해주실지 몰랐습니다.